이리 와. 우리 털이 여기 와 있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오늘도 오늘 어? 털아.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. 오늘도 꼬리로 인사. 저기 인사 좀 해줘요. <laughs> 맛있는 거 줄까? 추루 줄까? 일로 와. 이리 와. 맛있는 거 줄게. 응? 근데 그릇이 작다. 일로 와. 일로 와. 너는 이걸로 이렇게 주고 너는 이렇게 줄게. 알았어 알았어. 줄게 줄게. 기다려봐. 쭈루쭈루 줘. 쭈루쭈루. 알았어 알았어. 일로 와. 애들인 것 같다. 잠깐만. 나 전화 좀 받고. 미안해. 전화 좀 받을게요. 쭈루쭈루. 희롱아. 일로 와봐. 너 좀 더 줄게. 모자라잖아. 일로 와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직까지 응, 너 괜찮아. 일로 와. 일로 와. 털이. 털아. 이리 와, 털이. 털아. 털아. 일로 와. 일로 와. 털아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쭈루쭈루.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그렇지. 희롱아, 얼른 가서 먹어. 하영아. 야. 진짜 잘한다. 맛있지? 가까이 대지 말라. 잘 먹었다. 우리 방해하지 말라. <laughs> 너희들 거기 자는 보금자리구나, 거기가. 아이고, 이뻐라. 내일도 와. 응? 내일 또 올게. 내일도 보자. 아이, 둘이 사이 좋아라. 그래, 둘이 잘 지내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.
응.
너 별 볼 일 있나? 없다. 이제 맛있는 거 이제 밥 먹어. 너희들 밥 없어? 응? 너희들 밥 없어? <laughs> 귀여워. 빨리 따라오래. 털이가 따라오래. 하영아, 털이가 따라오래, 얼른.
너 조심해.